자, 이번에는 이벤트 두 번째 방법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우리가 on을 다 나눠서 넣었었어요. 근데 이제 on에다가 기본적으로 클릭, mouse enter, mouse leave 해가지고 앞절과 다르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VS Code를 여시고요. 기존 거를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on을 나눠가지고 넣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새롭게 만들어도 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저희가 새롭게 하나 만들게요. JS35니까 36을 만들면 되겠죠. js36.html 해서 만들고요. 느낌표를 한 다음에 엔터를 쳐서 HTML5를 만들고 CSS는 갖다가 가지고 와서 써야 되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가져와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head에 넣어 주시고요. 기존에 우리가 스크립트를 써야 되니까 여기다 스크립트를 써 주시고요. 달러를 해가지고 document 관련해 가지고 초기값 초기에 작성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여기 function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Function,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내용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기존 건을 보시면은 여기 안에 박스 관련해 가지고 넣었잖아요. 이 부분을 그대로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기존 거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샵 달러 그리고 샵 해서 박스라는 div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여기에 CSS를 우리가 가져올 겁니다. Width는 100 정도. 자, 그리고 H도 100 정도. 자, 그런 다음에 백그라운드 한 200으로 바꿔볼까요? 우리가 앞절과 좀 다르게 하기 위해서 200으로 바꿀게요. 200으로 바꾸고 백그라운드는 오렌지였죠? 똑같이 오렌지로 할게요. 자, 오렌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만들었고요. 여기에 CSS 여기에 on이 들어갔었어요. 기억나시죠? on을 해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또 on을 붙였었죠. 그리고 그 밑에 on을 또 붙였었는데 on의 다음에 아까 앞절에서 봤을 때는 on 다음에 function이 들어갔을 거예요. 클릭 관련해서 function이 들어갔었는데 여기서는 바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on에 우리가 클릭 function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쉼표 찍고요. Mouse enter.
자, 엔터 한 다음에 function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function을 만들어주고 쉼표 찍고 쉼표 찍고요. mouse leave 한 다음에 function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클릭했을 때와 엔터 했을 때와 leave 했을 때 각각에 관련돼서 넣을 수가 있겠죠. 달러 하고요. this 지금 요 부분에 관련돼서 .css를 통해 가지고 background는 우리가 red로 줬었죠. 이렇게 주시고요. 요거는 똑같이 쓰는 거니까 카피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여기다 넣어주신 다음에 우리가 over를 했을 때는 blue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떠났을 때는 오렌지로 바꿔주게. 자, 그러면 이제 div를 만들어야겠죠. div를 하나 만드시고요. id 값은 우리가 박스로 해서 만들었었어요. Alt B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200 by 200짜리 이제 박스가 만들어졌고 가까이 가면 파란색이 되고 빠지면 오렌지가 됩니다. 클릭하면 빨간색이 되고요. 아까와 같이 똑같이 만들어졌는데 오늘 쓰는 방법이 좀 다를 뿐이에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쓴 거랑 앞전에 보면은 그냥 각각 나눠서 쓴 거랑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 해가지고 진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꼭 두 가지 방법을 다 진행해 보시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보면은 요 클릭, 마우스, 엔터가 각각 다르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클릭이라는 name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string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뭘로 들어가죠? 그렇죠. 키값으로 들어가죠. 우리가 여기 키값과 마찬가지로 키값으로 들어가고 우리가 CSS 관련해서도 여기도 지금 여기는 이제 string 들어갔지만 여기는 키값으로 들어갔잖아요. 한꺼번에 넣어줄 때, 한꺼번에 넣어줄 때는 키값으로 넣는다는 거 항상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벤트, 두 번째 이벤트 방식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